짜증나네. 얘 풀면 어떻게 돼? 2x 플러스 3, 5.
2x 플러스 3
아, 맞다. 왜 이러냐.
마
마 5. 그러면 x의 값의 범위는 3 빼주고 2 나누니까 1이고 얘는 마 1 이렇게 나오니?
1
응. 아니 마 4.
5 2
3 빼주고 2 나누니까.
아,
3 빼주고 2 나누니까. 그 다음 얘 범위는 이렇게 되잖아. 그럼 x의 값의 범위는 4 플러스 a, 얘는 마4 플러스 a라고.
A 플러스
그 수직선상에 그려보면 얘가 마4고 얘가 1인데 여기 안에 이미 몇 개 들어가?
네 개.
4개가 들어가 버리잖아. 그 얘를 지금 표시해 줄 건데 얘는 어떻게 들어가겠어? 마4 플러스 a랑 4 플러스 a가 들어가서 요렇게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요렇게 들어가게 된다면
네.
공통범위에 얘를 차지하니까 4개 만족하잖아. 근데 그렇게 생각해서 선생님이 틀렸잖아. 왜?
자연스러운
왜 틀렸어? A가 자연수라면 얘가 더 커, 얘가 더 커? 얘가 더 크잖아.
4 플러스 2.
그 얘는 마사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지.
네.
혹은 이렇게 생각해봐. 자연수라는 거 아직 안 따졌으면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떻게?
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
아니, 아,
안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럼 1번하고 2번 중에 뭐겠어? 2번에 가깝겠지. 왜? A가 자연수라며. 그럼 마사 플러스 자연수니까 마사보단 클 거 아니냐.
아, 네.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오케이.
어떻게 돼? 치워져. 그럼 얘는 어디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마서 마서
여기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지. 마사 플러스 A. 그 떨어뜨려 놓고서 보니까 어떻게? 마사와 누구 사이인 거야? 마삼 사이라고. 마삼보단 작아야 될 거 아니야. 마삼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 새끼 지금 검은 돌이야, 흰돌이. 검은 돌이잖아, 검은 돌.
네.
얘 검은 돌이잖아. 검은 돌이니까 마사가 돼도 상관은 있어 없어? 마사가 돼도 상관?
없어요.
없죠?
네.
붙여도 상관없겠지.
네.
마삼이 되면 상관?
없어요.
없죠? 마사가 되면 왜 상관없어? 흰돌하고 검은 돌하고 공통범위가 어디야?
1
흰돌이잖아. 그러면 흰돌의 마사보다 크다니까 상관없겠지. 그리고 검은 돌의 마사 플러스 A니까 어떻게 마삼을 포함해야 되지 어쨌든. 그럼 얘는 반드시 들어가야지. 얘는 상관없어서 붙였지만 얘는 반드시 들어가야 돼. 그 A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4 더해주니까 1, 얘는 0이 되는 거야.
0
여기서 이 범위는 찾았고, 그치?
네.
그냥 여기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A가 자연수라면 아까 그럼 4보다는 크을 거 아니냐. 그럼 여기 사이 떨어지는 경우 있어 없어?
네. 네.
여기도 이 사이 떨어지는 0과 1 사이에 떨어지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A가 자연수니까 1보다는 어떻게? 무조건 클 거 아니냐.
네.
1보다 오른쪽이니까 여기 떨어져야 되겠지.
네.
노란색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럼 얘는 1보다는 어떻게? 무조건 크다잖아.
네.
설사 1이 되더라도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흰돌이니까.
네.
뭔 말하는지 이해 가네. 여기서는 값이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아. A 자연수라는 걸 적용시키면 등호 붙이면 안 되지. 1보다 무조건 크죠.
네.
A 자연수를 여기다 적용시키면, A 자연수라는 걸 적용을 안 시키면 등호 붙여야 되지.
네. 안 붙여야죠. 네.
1이 돼도 상관없다라고. A가 자연수인지 모르는 상태야.
네.
A가 자연수인지 모르는 상태면 이 사이값도 해줘야지.
네.
그러니까 그냥 자연수 적용시켜서 A가 크다 이렇게.
아, 전 모든 범위 내에서 자연수 A 값을 찾으라는 건 줄 알았어요.
아니, 그러고 나서 어떻게? A값 범위 찾아서 그 A 중에서 자연수 찾으라고. 그 A는 뭐보다는 크다? 마삼보다는 크다잖아. A는 마삼보다는 크다잖아.
네.
그러면 얘, 그 다음 얘, 공통 범위는 얘.
네. 네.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는 A값 얼마? 자연수는 1 나와야 되겠지.
1.
됐어요? 그 다음 몇 번?
770번.
또 뭐야? 자연수 AB에 대해서 부등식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FAB라고 합시다. FNN 플러스 3이 5를 만족시킨다. 자연수의 개수가 뭐라는 거야? 자연수의 개수가 5라는 얘기는? 자연수 AB에 대해서 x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x 절대값 x가 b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이거 규칙대로 가야 되겠네. 이거 뭐야? 절대값 x 마이너스 n 플러스 절대값 n 플러스 3 2 맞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규칙을 잘못 적용시켰죠. 얘가 A고 얘가 B잖아? X 마이너스 n 플러스 절대값 x가 n 플러스 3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거네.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개수가 몇 개?
5개.
자연수 수가 5개. 이렇게 놓고서 풀면 돼. 뭐 범위를 뭐 구해봐야 되겠는데 이거?
n값 범위가 어떻게 나와? 아니, 자연수 x값을 보면은 자연수 n이라 그랬으니까 0보다는 큰 거죠. 경계값이 뭐가 있어? x는 0이 있고 x는 n이 있겠다. 십자가 그리면 되겠죠? 그럼 여기 범위 하나, 범위 하나, 범위 하나 이렇게 들어가요.
네.
됐지? 여기 범위 뭐야? X는 0보다 작다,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다, x는 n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지.
하나, 0보다 하나 같다.
x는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냐? 0보다 작으면 마이 이런 거 넣어봐. 음수 나와 양수 나와? n이 자연수야.
음수.
음수 나오겠지. 그럼 어떻게 마이너스 x 플러스 n, 얘 0보다 작다, 마이너스 x, x, n 플러스, 그러면 얘 2x가 되겠지.
플러스 n 마이너스 플러스 4.
n, n 3 지워지니까 넘어가면 마3 이렇게 나와. 됐어요? 그 다음 요거 범위 0보다는 크거나 같고 n보다는 작을 때 이거 적어놔봐. X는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작아요.
0보다 작아야 되지.
네. 작은 0보다 작아요.
어우 씨, 귀찮아 죽겠네 씨. 그 다음 아이고 이거 주면 안 되잖아. 그 다음 어떻게 되냐? 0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은 거죠. 들어간 거 2분의 n 같은 거 넣어버리면 2분의 n 같은 거 넣어봐. 얼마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n이잖아. 양수야 음수야? n이 자연수니까 음수죠?
음수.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x 플러스 n 나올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아니 2분의 n 넣었으니까 양수지 그냥.
네, 네.
n이 자연수니까 플러스 x, 얘는 n 플러스 3 이렇게 나와.
플러스 n x 플러스 4.
이건 뭐야? 이렇게 이렇게 지워져 버리네?
네.
그럼 x 값이 없죠? 그리고 이거 지워지죠?
네.
그럼 0은 어떻게 3보다 크거나 모든 수지.
3이 0보다 작다. 작거나 작거나.
모든 수라고 얘기하면 돼, 안 돼?
근데
안 되죠? 뭐가 범위야? 얘가 범위지. 두 번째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범위가 나오고.
네.
아씨, 세 개 다 해야 되네. 그 다음 세 번째, n이 0보다 크거나 같대. 2n 양수지.
2x 마이너스
양수죠? x 마이너스 n 양수죠?
n 플러스
x 2n이죠? 플러스 3 2x네. X의 값은 뭐 해야 돼? 2분의 2n 플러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돼.
됐냐? 적었어?
네.
범위 구한 게 하나는 뭐였어요? 라고 한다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0보다 작아요.
0보다 작다 였었고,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그 다음 두 번째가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다.
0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다.
그 다음 x는 뭐야?
2분의 2분의 2n 플러스 3보다 작다.
아, 앞에 범위. 앞에 범위.
아,
앞에 범위가 뭐였어?
X는 n보다 크거나 같다.
네, N.
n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
크거나 같다. 2분의 2n 플러스 3보다.
2분의 2n 플러스 3보단 작거나 같다. 이거 했냐?
네.
작거나 같다 맞아?
네.
그럼 민경아 요거 연결돼 안 돼?
다 이어져요.
네.
연결되죠? 그러면 이거 갖다가 정결해서 n 값은 어떻게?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2n 플러스 3보단 작거나 같다.
2
이런 범위 찾아. 근데 n의 개수가 몇 개라는 거야?
5개.
5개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쫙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 자연수가 5개야? 정수가 5개야?
자연수
정수 x네. 정수 x의 개수. 정수 개수다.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2n 플러스 3.
3.
얘 사이값이다.
그럼 위에서 못하면
아유 귀찮다. 마이너스 1.5지. 그럼 여기 뭐 들어가? 마1, 마2, 마3.
어?
미쳤어 씨. 마1,
0
0, 1,
0, 1, 2,
1 2 4
2, 3, 4, 4, 3, 4.
하나, 둘, 셋, 넷, 5. 됐어요? 4는 여기 있어요. 요 그림에서 나오겠죠?
4보다 네.
저거 가운데 있는 거 N이에요, X예요?
X
X 아니에요?
어떤 거?
맨 밑에 X
이거?
네, 그 X죠? X.
X.
갑자기.
요게 X인데 왜 이랬어?
모르겠어요.
4보다 작거나.
X 값의 범위 구한 거잖아 지금?
네.
네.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라. 맞잖아.
네.
그러면 어떻게 돼?
4보다 2n 플러스
2분의 2n 플러스 3은 뭐보다는?
3보다
3보단, 그 다음 4보단 이렇게 돼야 되겠지. 얘는 3이 되면 돼야 안 돼?
돼요.
되죠? 4 되면 돼야 안 돼? 안 되죠?
안 돼요.
2 곱하고 3 빼준 다음에 2로 나누면 되겠죠.
네.
그럼 한마디로 얼마만 빼주면 돼? 2분의 3만 빼주면 돼. 굉장히 귀찮은데요.
2 하고
n값 나오냐? 2?
2예요?
응, 2. 됐어요?
네.
2분의 3을 빼면 2분의 6에서 2분의 3 빼니까 얼마냐? 2분의 6에서 2분의 3을 빼니까 얼마지? 2분의 3이구나. 맞지?
네.
2분의 4가 아니라. 아이씨, 바보. <laughs> 됐어?
네.
그 다음 요거야?
그게 또
그 밑에 거 도희가 질문하는데 아까.
771번?
네.
뭐야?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다 구해놓고 맨 마지막에 살짝 아리까리해요.
그리고 노가다로 풀었대요. 어? 어.
응? 아유.
이게 뭐야? 일단은 절대값 쉬운 거니까 절대값 벗기면서 식을 써버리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여기까지는 이해 가시고,
네.
근데 이 해가 이거 양변에 더해주면 어떻게 돼?
X A 가우스 A
A 가우스 A 더하기 B 가우스 B가 여기는 A 가우스 A 마이너스 B 가우스 B, 요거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마 13, 얘가 23 나오는 것까지는 이해 가지.
B 어, A 가우스 B B 20. 네.
그럼 여기서 연립방정식을 써서 구해야 되는데 A 가우스 A 마이너스 B 가우스 B가 얼마? 마이너스 13 나오고 A 가우스 A B 가우스 B가 얼마? 23이냐? 23 나오게 되면 둘이 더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얘는 10 나올 것이고 A 가우스 A가
2
2
2니까 이거 나눠주면 얼마?
A가
5 나오겠지. 그래서 A 가우스 A가 무슨 값?
5.
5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연립해서 풀면 B 가우스 B가 어떻게 나와?
B 가우스 B는 18 18.
B 가우스 B가 18, 얘가 5, 얘가 5니까 18 나오겠지.
18.
이렇게 나오는 것까지는 오케이.
네, 오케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됐어. 여기서 이제 값을 찾아야 되는데 그 느낌은 어떤 느낌 살려야 되냐면 얘가 B 가우스 B라고 했으면 뭐 당치도 않을 거야. 어떻게 될지 감도 안 올 거야. A하고 A 가우스잖아. 그죠? 답지랑은 좀 다르게 좀 선생님이 풀어봤는데 예를 들면 얘가 2.5면 A가 2.5라고 쳐봐.
네.
A가 2.5면 A가 2면 2 곱하기 2라는 얘기잖아.
2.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
아, 그래서 살살.
둘이 곱해서 5가 나오는 거니까 A하고 가우스 A니까 뭔가 연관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완전히 다른 수는 아니란 얘기지.
네.
이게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그런 느낌 좀 살려보면 A값과 B값, A값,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B값이 뭔가 관련은 뭔가 얘는 얘네들끼리 5가 나오려면은 어떤 한계치가 있겠구나. 아주 무수히 많은 수는 들어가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은 좀 하셔야지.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여기서 좀 가우스 A의 값을 N이라고 가정한다면, 됐어요? 가우스 A의 값을 N이라고 가정한다면 A 값을 보면 뭐가 나와?
N
N보다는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는 작다가 나오는 거잖아.
플러스 1번 작다.
네.
여기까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 갔어?
네.
근데 그 값이 A 곱하기 A 가우스가 5지.
네.
여기다가 가우스 A를 곱하면, 가우스 A를 곱해버리면 A 가우스 A가 나오겠는데 가우스 A가 뭐였어?
아, A를 다 곱하는구나. A가 A
N으로 잡았지.
네.
N 제곱.
그럼 여기 뭐가 될까?
2.
N 제곱 될 거고 여기는 N 제곱 플러스 N이 나올 건데 이 값이 얼마래?
네.
얘가 5잖아.
네.
뭔가를 제곱해서 5보다는 크거나 같고 n제곱 플러스 n보다는 작단데 여기다 1을 넣어버리면 될까 안 될까?
네.
n은 자연수 나와야 되잖아. 정수잖아. 정수.
네.
네.
정수 나와야 되잖아. 그리고 얘 곱하기 얘니까 a가 뭐여야 돼? a가 만약에 여기 음수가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
네.
아, 그건 안 되지. 얘는 음수가 들어가면 안 된다.
양수 AB라 했어요.
양수에 들어가냐?
네. 이제 제 끝쪽에 양수 AB.
아, 그러네. 여기 음수가 나오면은 얘기가 좀 복잡해지네.
네.
그러니까 이건 조건이 두 가지가 나오지, 당연히.
음수가 나와도 상관없잖아요.
두 가지가 나오겠지. 그럼 n에다가 뭘 넣어봐야 될까?
2 2.
1 넣어버리면은 얘가 1보다 크거나 같고 1, 1이니까 2보다 지금 말이 돼, 안 돼?
네.
안 되잖아. 2잖아, 2.
2.
그럼 여기가 뭐가 돼? 4. 얘는 뭐가 돼?
6.
4, 6 이렇게 돼버릴 거 아니야. 그럼 n값은 얼마? 2라는 거지. n값이 2라고. N값이 2야. N값이 2.
아, 됐다.
가우스 A가 2야.
그럼 저거 넣으면 2분의 5다.
그 여기다 2지.
나누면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A는 얼마야?
2.5.
2분의 5지.
아,
아, 네. 맞아요.
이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가냐, 안 가냐?
가요.
아,
이해가? 실제로 넣어봐.
혹시나 진짜.
2.5 봐. 2.5보다 작지 않은 최대 정수 3이잖아.
2, 2, 2.
네.
얘는 2고. 아니, 뭐냐.
음.
2.5다 작지
아,
크지 않아, 크지 않아.
않은.
2지, 2지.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그러니까 2지.
네.
얘는 어떻게?
2죠.
얘는 2분의 5잖아. 이거 둘 곱하니까 얼마나? 5 나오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머리로 풀면 금방이겠구나, 이거.
네.
얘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지. 가우스 B를 뭐라고 잡아?
뭐 복습할 겸 여기 한번 봅시다.
아니 아니라.
가우스 B를 뭐 n이라고 다시 잡고 됐어요? 그 n 값의 범위는 어떻게 나와?
아, 그럼 저 B는 4.5.
가우스 B를 n이라고 잡고
가우스 B가 아니에요.
B의 값의 범위는 n보다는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단 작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까지 됐어요?
네.
네. 아, B가 4.5.
가우스 B를 여기다 곱해버리면 B 가우스
네. 아, B.
이게 B의 범위에서 이거의 범위를 찾자 이거.
네.
근데 가우스 B가 뭐야? n이잖아. 그럼 n제곱이죠.
네.
얘는 n제곱 플러스 똑같이 n 나올 건데 얘가 얼마야?
네.
N 4죠.
얘 18 이렇게 나올 거야. 얘가 18이잖아.
N 4.
얘는 뭐 들어가야 돼? 얘는 4 들어가야 되지. 5는 안 되니까.
N이지.
2는 말도 안 되고 3은 더더욱 안 되고 9, 10이니까.
가우스 B가 B가 4.5.
20.
그 n값은 얼마라는 거야? 4라는 거지. n값이 4.
어, 2분의
그럼 얘가 4지.
네.
b는 얼마?
2분의
2분의 9가 나와야 되겠지.
4.5.
4.5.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암산하니까 더 빨리 나오네.
가? 근데 이제 뭐냐, 처음부터 생각을 암산으로 생각해 볼 수는 없을 거고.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딱 적어서 써놓으면
A 값 2분의 5, B 값은 2분의 9. 그럼 얼마야 답이?
4번이요.
4번이냐? 응, 그렇게 하면 이게 뭐 어렵다. 야. 이거 본 거 같긴 한데 어렵다.
그냥 A랑 가우스 5 나오자마자 바로 암산 때리는 거.
그럼 됐어요?
네.
여기까지. 숙제는 언제?
그.
근데 이거 유형 풀어주신다 하지 않았어요?
선생님, 그러면 그냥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해.
개념 원리는 없는 거예요?
그거 어떡해.
뭘 어떻게 해요? 다음 주 금요일에 검사합니다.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해요?
시험지 놓고 가.
이거 풀어주세요.
내가 아니야, 내가 몰라 그래.
근데 저 시험지 많이 더러운데.
저도 많이 더러운데.